9월 30일 오늘의 역사. 936년 후백제의 신검이 고려에 항복하다. 1399년 랭커스터 공작이 리처드 2세를 폐하고 왕령과 랭커스터 공령을 합해 헨리 4세가 되다. 1791년 오페라 마술피리가 오스트리아 빈에서 초연되다. 1853년 영국 런던에서 세계 최초로 지하철이 개통되다. 1910년 일본 조선 토지조사 사업을 착수하다. 1918년 불가리아가 연합군에 항복하여 제1차 세계대전에서 빠져나오다. 1927년 베이브 루스 60홈런을 기록하다. 1938년 뮌헨 협정이 체결되면서 독일이 주데텐란트를 점령하다. 1946년 제2차 세계대전 전범처벌을 위한 뉘른베르크 전범재판에서 12명의 나치 지도자가 사형을 선고받다. 1948년 대한민국 국회 한글 전용 법안을 가결하다. 1954년 대한민국의 가수 전인권이 출생하다. 1961년 OEEC가 OECD로 개편되다. 1963년 이준의 유해 56년 만에 네덜란드에서 귀환해 서울 수유리에 안장되다. 1964년 이탈리아의 배우 모니카 벨루치가 출생하다. 1965년 인도네시아에서 인도네시아 공산당이 쿠데타를 일으켰으나 진압되다. 1966년 광화문 지하도가 개통되다. 1981년 독일 바덴바덴에서 열린 IOC 총회에서 서울특별시가 88년 하계올림픽의 개최지로 결정되다. 1984년 대한민국의 가수이자 타이푼의 멤버 솔비가 출생하다. 1987년 대한민국의 배우 주원이 출생하다. 1988년 유엔 평화유지군 88년도 노벨평화상의 수상자로 선정되다. 1991년 분당 신도시 시범단지 1차 입주자들 첫 이사를 시작하다. 1995년 일본의 게임회사 스퀘어소프트의 명작 성검전설3가 출시되다. 1999년 도카이촌 방사능 누출 사고가 발생하다. 2000년 KR 도메인이 50만 개를 돌파하다.
2000년 박찬호의 데뷔 첫 완봉승 18승으로 시즌을 마감하다. 2010년 부산광역시 최대의 향토서점이었던 동보서적이 폐업하다. 2014년 전라남도 신안군 홍도 앞바다에서 유람선이 좌초됐으나 승객 전원이 구조되다. 2014년 대한민국의 걸그룹 소녀시대의 멤버 제시카가 탈퇴를 하다.